동영상.
내 기타 사도 인사 안 하잖아.
그거는 그 정관회장은 우리한테 그때 그 참석을 안 했어요.
서양립, 일일 북향립, 초, 동양립, 방업 마주보고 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호를 잡아야 돼. 호를 잡아야 돼. 자, 이게 아까 가르쳐준 호를 잡으시고요. 아, 역계 무릎을 감아주고 무릎을 꿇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총간 진월, 총간 호를 꼽아주세요. 진월, 총간만, 총간만, 진월. 촉봉 여런 선생 촉, 수초헌간, 헌간 집축, 검시, 한번 검시 살펴보십시오. 축이 맞는지 안 맞는지. 헌축 머리 위로 받으시고, 헌축, 이소축, 축 보거전, 방 위에 올리시고, 축봉 동암 선생 축, 수초헌간, 총간에 주십시오. 헌간 집축, 검시, 헌축, 이소축, 축보거점, 축익제 선생 축, 수초헌간, 헌간 집축, 검시.